네 살 가영이는 영상을 틀어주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습니다. 글밥이 많은 책은 보려고 하지도 않고 그림이 있으면 그나마 책을 읽지만 그마저도 곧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초등학생 현우는 짧은 글 읽는 것도 버거워합니다. 읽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전에는 문제를 이해하지 못해서 충분히 풀 수 있는 산수 문제를 틀려오기도 했습니다. 이 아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문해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으로 알려진 문해력은 단순히 글을 해석하는 능력을 넘어 중요한 정보를 추출하는 능력, 글에 명시되지 않은 정보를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능력, 더 나아가 창작할 수 있는 능력까지 아우릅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문해력은 곧 학습 능력을 좌우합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문해력이 높은 사람은 취업을 더 잘할 가능성과 높은 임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우리나라에서 진행한 조사 결과에서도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문해력이 높았다고 밝혀졌습니다. 다시 말해 문해력은 이 시대의 새로운 권력입니다. 전문가들은 요즘 아이들이 문해력이 낮은 가장 큰 원인을 에스엔에스나 메신저를 통한 짧은 문장 위주의 소통과 유튜브 등 영상 매체의 확산에서 찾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유튜브에서 검색하고 핵심만 간추려 짧게 설명하는 오 분 이내의 영상을 찾죠. 영상 콘텐츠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문제는 아이들의 뇌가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상 콘텐츠에 익숙해진 아이들의 뇌는 점점 읽지 못하는 뇌로 변해갑니다. 만약 영상으로는 잘 이해되는데 글은 몇 번을 읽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 어렵다면 읽지 못하는 뇌로 변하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책 읽는 뇌의 저자이자 인지신경학자 매리언 울프는 모든 인간이 말하는 유전자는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나는 반면 읽는 유전자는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을 읽으면서 읽는 뇌로 바꾸어 가야 한다고 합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뇌의 가소성 때문입니다. 뇌의 가소성은 자극에 의해 변할 수 있는 뇌의 성질을 말합니다. 뇌에 새로운 생각이나 배움, 경험 등의 자극이 가해지면 신경이 새롭게 연결되고 강화되며 변하는 것이죠. 읽는 훈련을 많이 하면 관련된 뇌 영역에 자극이 가해지며 잘 읽는 뇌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의 뇌를 읽는 뇌로 바꾸고 문해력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서 EBS 당신의 문해력에서는 이런 방법을 제시합니다. 일. 영유아기부터 소리내어 책을 읽어주세요. 보통 아이가 글을 읽고 쓸 줄 알아야 문해력을 키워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해력의 뿌리가 형성되는 시기는 훨씬 그 이전입니다. 전문가들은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소리내어 책을 읽어주는 게 좋다고 말합니다. 아이가 아직 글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도 말이죠. 생후 삼 년 이내에 뇌 중요한 발달이 이루어지므로 지속적으로 소리내어 책을 읽어주면 아이의 지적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아기 아이들은 부모가 들려주는 소리를 통해 단어를 인지하고 그것을 통해 사물을 구분할 수 있고, 유아기 아이들은 부모와 같이 책을 보면서 부모가 읽어주는 소리를 들으며 자연스럽게 글자와 소리의 대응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글도 덜 힘들게 익힐 수 있고 책에 더 친숙해질 수도 있죠.
이. 상호작용을 해주세요. 아이와 책을 읽을 때 단순히 그림을 보고 몇 마디 나누는 것이 아니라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책을 읽기 전에는 호기심을 일으키기 위해 표지 그림만 보고 제목 알아맞히기 놀이를 하거나 내용 상상하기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책을 읽다가 갑자기 일부러 크게 웃는 것도 묘안입니다. 아이가 궁금해하며 내용에 집중하게 되거든요. 또한 책을 보며 질문할 때는 답이 정해진 닫힌 질문이 아닌 꼬리에 꼬리를 무는 대화가 이어질 수 있는 열린 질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책을 다 읽고 나서는 부모가 먼저 책에 대한 소감을 말합니다. 엄마는 주인공이 측은해서 좀 슬퍼졌어. 그러면 아이도 자연스럽게 소감을 말하게 됩니다. 삼. 책을 직접 고르게 해주세요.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독서 경험을 심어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이가 읽고 싶은 책을 직접 고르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읽고 싶고 내 수준에 맞는 책을 선택해야 읽는 재미가 있는데 어른들이 골라주면 이런 것들이 무시되기 쉽죠. 그림이 많은 책, 학습 만화, 게임과 관련된 책도 상관없습니다. 아이가 읽고 싶은 책, 자신의 수준에 맞는 책을 직접 고르면 책을 읽을 확률이 커집니다. 책을 많이 읽어야 한다는 건 알겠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종이책을 읽어야 할까요? 많은 부모들이 아이들의 독서에 관해서는 종이책을 선호합니다. 종이책과 디지털 책 중 무엇이 낫느냐를 떠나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읽기의 표준이 종이책에서 디지털 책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매체를 접하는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종이책의 물성보다는 태블릿과 스크린을 훨씬 친숙하게 느낍니다. 학교에서도 태블릿 사용이 빠르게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천이십이 년 중학생 신입생 전원에게 태블릿을 무상 지급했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초등학생까지 태블릿 지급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대전환의 흐름 속에서 새롭게 강조되고 있는 개념이 양손잡이 문해력입니다. 양손잡이 문해력은 아날로그와 디지털 매체를 넘나들며 읽기를 구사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종이책이냐 디지털 책이냐 이분법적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읽을 때마다 필요에 따른 매체를 선택할 줄 알고 적절하게 사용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죠. 디지털 독서의 가장 큰 장점은 책 읽기에 재미를 붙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이퍼링크를 타고 텍스트를 넘나들 수 있고 오디오를 비롯한 여러 증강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더 재미있게 폭넓은 독서를 할 수 있죠. 무조건 어느 하나를 고집하기보다는 아이에게 상황과 필요에 따라 종이책 읽기와 디지털 독서를 병행할 수 있는 양손잡이 문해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분별한 디지털 미디어 사용을 고민하는 부모들의 고민에서 출발한 키즈 전용 독서 서비스 아이들나라를 소개합니다. 아이들나라에서는 월 구천구백 원으로 유명 브랜드 전집을 비롯한 사천여 권의 어린이 도서와 영어학습 콘텐츠, 인기 크리에이터의 다양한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글을 읽을 수 있는 아이, 아직 읽지 못하는 아이 모두가 책을 볼 수 있는 다섯 가지 책 읽기 방법을 제공하여 독서의 목적과 아이의 수준에 맞는 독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제로 도서를 탐색할 수 있는 도서관 메뉴에서 아이와 부모의 관심사, 연령, 키워드, 분야별로 도서를 탐색할 수 있고 책을 본 후에는 독후 퀴즈, 워크북 활동으로 책을 한 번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책을 읽다가 발견한 모르는 단어를 알려주는 아이들 사전 등 다양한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독서 성장판을 깨워주는 독서 서비스, 아이들 나라로 아이의 문해력을 키워주세요.